줄어든 우리말은 늘이고 못 알아듣는 외래어는 고치고 잘 들리고 꼭 맞는 우리말로 바꿔보는 시간, 우리말 수선실. 우리말 수선실, 줄어든 우리말은 다시 늘이고 무분별한 외래어나 신조어는 우리가 직접 우리말로 순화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요즘에 많이 쓰는 외래어를 우리말로 고쳐볼까 하는데요. 제가 단어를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적합한 우리말로 바꿔보시면 되겠어요. 외래어인데 뜻도 알고 있는데 이거 계속 이렇게 외래어로 써야 되나 하는 단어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고칠 말은 바로 이거예요. 얼리버드. 얼리버드라는 말이거든요. 아시다시피 영어입니다. 뜻은 이래요. 일찍 일어나거나 일찍 도착하는 사람 혹은 재빨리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특별히 그렇게 함으로써 일종의 유리한 점을 얻는 사람. 그러니까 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먹는단가 잡는다 아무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찍 일어나거나 뭔가 서둘러서 유리한 그 위치를 차지하는 거, 그걸 얼리버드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항공권이나 차편 예매할 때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얼리버드 항공권이라고 하면 미리 예매를 해서 할인해주는 그런 항공권을 의미하잖아요. 뭔가 일찍 서두르는 사람, 부지런하게 준비하는 사람, 그런 의미로 얼리버드라는 말을 씁니다. 이 말을 우리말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얼리버드. 그냥 바로 직역을 하면 이른 새? 아니면 새벽형 인간? 부지런쟁이? 뭐 유난히 빠른 사람? 뭐 일찍 일어나는 새 같은 사람? 뭐 이렇게 <laughs> 어떤 말이 좋을지 노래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얼리버드의 우리말 순화어 기다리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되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보내시면 돼요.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받을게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적합하거나 기발하게 순화어 지어주시면 달콤한 도넛 세트 선물 드릴 거예요. 얼리버드의 우리말 순화어 생각해봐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가나다 라디오 우리말 수선실, 오늘 고쳐볼 말은 얼리버드였습니다. 일찍 일어나거나 일찍 도착하는 사람, 아니면 재빨리 뭔가를 시작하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일종의 유리한 점을 얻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뭐 얼리버드 항공권, 얼리버드로 뭐 움직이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우리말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 우리말을 지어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육칠사 님은 반가워요. 이슬 같은 사람. 조조 영화도 보고 새싹 위에 물방울도 볼 수 있죠. 어, 이슬 같은 사람? 하긴 이슬이 엄청 빠르니까요.
육육일구 님, 출근 시간을 한 시간이나 넘게 일찌감치 출근해서 모든 걸 완벽하게 전 해놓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되면 본인 마음이 좀 편하고 여유가 생기죠. 육공오사 님, 파이브지 엘티이급 빠름! 이렇게 하셨고. 구칠이공 님, 전 아무리 생각해도 이 말밖엔 성격 급한 사람. 공육구사 님, 빠른이 낫겠네요. 빠른이, 빠른 이, 그러니까 빠른 사람. 또 사칠팔이 님, 부지런한 사람 아닐까요? 전 요즘 부업하는데 아침 일찍 가서 조용할 때 몇 시간 하고 나오니까 일 능률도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칠팔삼육 님, 얼리버드의 대명사는 쭈디죠. 하루에 일찍 시작하는 걸로 몇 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 일찍 일어나는 쭈디는 늘 졸리다. 빙고. 맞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들은 피곤해요. <laughs> 일이이오 님, 선착순 항공권형 인간 뭐 이렇게 할까요? 구삼팔육 님, 얼리버드는 뭐 우리말로 하면 바지런한 사람 정도 되겠어요. 또는 빠르다는 의미로 젠 사람도 괜찮고요. 구오구오 님, 얼리버드라고 하니까 남편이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다 이러네요. 맞아요. 일찍 일어나면 피곤합니다. 이하나구오 님, 얼리버드란 새벽형 인간으로 순화하면 어떨까요? 부지런한 사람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바지런바지런 하루를 시작하거든요. 꼭 저처럼요. 구사일사 님, 얼리버드 수선? 조조할인? 재빠른 사람? 이라고 하셨고, 김석철님은 잽산으로 하죠. 구육삼구 님, 얼리버드 빠른 할인 어떨까요? 오육칠사 님, 또 있어요. 나팔꽃 같은 사람이요. 나팔꽃은 아침에만 볼 수 있거든요. 해 뜨면 사라집니다. 육삼칠팔 님, 먼저 하면 복. 비 오는 날 예전엔 감자 갈아서 지짐이 먹는 게 제일이었죠. 먼저 하면 복. 요거, 요걸로 보내주신 거죠. 빨리 하면 이득이 많긴 하죠. 피곤하긴 하지만 뭐든지 좀 빠를 때 좀 선점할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점이 있긴 있어요. 우리말로 수선실, 우리말 수선실. 요거 오늘은 얼리버드라는 단어를 순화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 의견을 주셨어요. 일찍 일어나거나 어딘가에 도착하는 사람, 또 재빨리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일종의 유리한 점을 얻는 사람, 이게 울리버, 울리? 얼리버드인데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 뭐 크로바님 빠른이 어때요? 공육구사 님, 아 새벽형 인간하고는 살짝 개념이 다르고 서둠형 인간 어때요? <laughs> 봄꽃님 얼리버드 눈 깜짝할 새 같은 사람, 그만큼 발빠르게 움직인다는 소리죠? 맞죠? 쭈디도 그 중에 한 사람이죠? 이하나 구호님, 얼리버드란 새벽형 인간으로 순화하면 어떨까요? 부지런한 사람은 새벽부터 일어나 바지런바지런 경인방송 듣고 출근해서 가나다 글짓기도 시작하고 꼭 저처럼요. 이이육이 님, 이런 새벽 배송 같은 사람 이거 어때요? 사칠육일 님, 냉큼이 어때요? 냉큼이 라고 하셨고, 또 우리 한성호님, 주디님 안녕하세요. 출석합니다. 얼리버드는 실천이 빠른 사람 어떨까요? 태채님, 얼리버드 성질 급한 사람. 강형님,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사람. 행복분자님, 얼리버드 참 바지런한 내 친구. 유창협님은 항상 일찍 준비하는 사람 어때요? 또 베리베리님은 얼리버드 이십오 시간을 사는 사람, 하루 이십사 시간을 이십오 시간처럼 쓰는 사람 어때요? 넬르미님, 젠걸음으로 핵폭탄 맛 엄청 매운 짬뽕 시키고 싶어요. 젠 사람, 재빠르니, 부지런쟁이 이런 거 어떨까요? 라고 아이디어를 주셨고, 또 톡방을 보면 요것도 김선아님도 오셨군요. 주언님 안녕하세요. 천둥의 벼락까지 비오는 금요일 가나다 라디오 함께합니다. 얼리버드는 새벽잠이 없는 아침형 인간 어떨까요? 라고 하셨고, 이미선님, 비가 소강상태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저요. 라고 하셨고요. 맹꽁맹꽁님, 얼리버드는 아침 이슬 어떨까요? 다들 일찍 일어나고 일찍 활동을 시작하고 부지런하고 요런 쪽에다가 딱 집중하셔가지고 요거 어때요? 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보내주셨는데요. 오늘 가나다에서 선정한 얼리버드의 순화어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냉큼이. 냉큼이 어떨까요? 우리 사칠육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냉큼이. 아이고 역시 너는 냉큼이구나. 요렇게 하면 알아듣기도 쉽고 좀 귀엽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서 우리 사칠육 하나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리고 저희가 달콤한 도넛 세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냉큼이라는 말이 물론 뭐 나라에서 정식으로 정한 그런 순화어는 아니지만 우리끼리 정했으니까 좀 써보면서 입에 붙으면 귀엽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참여 감사드리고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수선실로 우리말 순화하는데 한번 앞장서 보겠습니다.